여러분, 드디어 살 안 찌는 쌈장이 나왔습니다. 그 전에 그토록 여러분이 기다리고 문의 주셨던 고맙당 고추장과 쌈장, 완전히 파격적인 가격으로 공구함과 동시에 열 분께 이벤트로 고맙당 고추장 쌈장 선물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풍자님이 먹고 삼십팔 킬로그램를 뺐다는 다이어트 참치쌈장. 이 참치쌈장을요, 덜찌 언니가 훨씬 더 살이 잘 빠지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저는요, 대중적으로 총 용량이 백삼십오 그램짜리인 참치캔 기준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참치캔의 뚜껑을 떠주시고, 자, 참치에 기름을 빼줍니다. 스푼으로 기름을 꾹 짜주세요. 자, 여기서 훨씬 더 살이 잘 빠지는 덜찌 언니만의 포인트 하나! 이 참치캔에요, 따뜻한 물을 부어서 기름기를 더욱더 완벽히 제거해 줄 거예요. 그리고 물을 꾹 짜주세요. 자, 참치를 투명볼에 담아주시고요. 다진 마늘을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통마늘을 다져서 넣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다섯 알 정도를 해줄게요. 이렇게 눌러서 다져주세요. 그리고 대파, 대파도 다져주세요. 저는 그 대파의 흰 대부분을 사용을 해줬어요. 그리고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다져줄게요. 그리고 예쁜 색을 위해서 홍고추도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쌈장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더 살이 잘 빠지는 체크포인트 둘. 풍자님은요, 저염 쌈장을 이용하셨는데요. 덜찌 언니는 저염 쌈장 플러스 당까지 확 낮춰서 탄수화물 지수까지 확 낮춘 저당 쌈장을 사용해 줄 거예요. 바로 고맙당 쌈장인데요. 제가 잠시 비교를 해드리자면요. 자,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저염 쌈장은요, 일반 쌈장 대비 염분은 낮췄지만 칼로리나 탄수화물 지수는 의외로 큰 차이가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칼로리도 일반 쌈장이나 저염 쌈장의 경우 평균 백 그램당 이백 킬로칼로리가 넘는데요. 반면 고맙당 쌈장은요, 백 그램당 구십 킬로칼로리로 평균보다 절반 이상 더 가벼운 칼로리고요. 탄수화물량은 더 대박이에요. 일반 쌈장과 저염 쌈장의 경우는요, 탄수화물이 평균 백 그램당 삼십오 그램에서 많게는 사십오 그램 정도가 들어있는데요. 고맙당 쌈장의 경우에는요, 백 그램당 단 일 점 삼 그램, 단 일 점 삼 그램밖에 들어있지 않아요. 와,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이 고맙당 저당 쌈장이요, 칼로리 면에서든 탄수화물 함량에서든 다이어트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덜찌 언니의 두 번째 치트키가 바로 고맙당 쌈장을 이용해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머지 레시피는 우리 풍자님과 동일합니다. 이제 쌈장을 넣어줘 볼게요. 그 참치캔 한 캔 기준 저는 여기에 세 큰술 정도를 넣어주니까 맞더라고요. 저당 쌈장 세 큰술을 넣어줍니다. 참기름도 넉넉하게 부어주시고요. 통깨로 마무리. 자, 이제 잘 비벼주세요. 이렇게 저당 쌈장 완성됐고요. 양배추를 데펴주겠습니다. 양배추는요, 사분의 일 통을 사용해 줄 거예요. 여기 뿌리 부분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 등분을 내겠습니다. 이렇게요. 덜찌 언니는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다가 넣고 돌려줄 거예요. 물을 자작하게 부어준 후에 뚜껑을 닫아서 칠 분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참치쌈장 완성! 음, 이것만 이렇게 싸먹어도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여러분, 드디어 살 안 찌는 쌈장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덜찌 언니가 살 빼려면 삼겹살은 먹어도 쌈장은 피해라 라고 말했었죠. 이제는 다이어트 쌈장이 나왔으니까 기분 좋게 쌈장 드세요. 덜찌 언니가 이 고맙당 쌈장을 왜 이렇게 강추하는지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요. 그 전에 그토록 여러분이 기다리고 문의 주셨던 고맙당 고추장과 쌈장, 완전히 파격적인 가격으로 공구함과 동시에 열 분께 이벤트로 고맙당 고추장 쌈장 선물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덜찌 언니가 고맙당 쌈장을 추천하는 이유! 아, 이유는 정말 많지만요. 딱 세 가지로 꼽아봤어요. 먼저 된장을 만들 때 콩, 천일염, 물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았습니다. 인공 첨가물 제로예요. 제가 다이어트 식재료 편에서 된장이나 간장을 고를 때에는 원재료명이 정말 간단한 것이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된장들은 인공 첨가물들을 섞은 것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고맙당 쌈장은 원재료가 최고로 심플합니다. 콩, 천일염, 물. 여기에 쌈장을 만들려면 된장과 고추장을 섞어야 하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고추장이 또 바로 고맙당 고추장이 들어갑니다. 당연히 설탕이나 찹쌀 대신 알룰로스와 메주가루를 이용해서 당을 확 낮췄었죠. 그 고추장과 콩, 천일염, 물만 넣어서 만든 된장을 배합해서 이 고맙당 쌈장을 만들었으니까요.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 모든 원재료가 백 퍼센트 국산 재료입니다. 이 고맙당 쌈장 안에는요, 국산 콩 백 퍼센트는 물론이고요. 콩 말고도 표고버섯가루, 한식간장, 멸치액젓, 메주가루 등등이 들어가는데요. 이 모든 게 국산 재료예요. 심지어 알룰로스마저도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을 썼고요. 고맙당은 국산만을 고집하면서 더욱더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현재 판매되는 저당 쌈장들 가운데에서도 단연 일 등! 일 등으로 당류가 가장 낮아요. 물론 다른 저당 쌈장들도 일반 뭐 쌈장에 비하면 당류도 낮고 건강하겠죠. 그런데 고맙당 쌈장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가장 당류가 낮습니다. 평균 영 점 구에서 일 점 이삼 그램 정도를 쭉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풍자님의 참치쌈장 레시피를 알려드렸잖아요. 풍자님은 저염 쌈장으로 만드셨단 말이죠. 앞서서 쿡방에서도 영양 정보를 알려드렸었는데요. 저염 쌈장으로 만든 참치쌈장도 살을 빼는데 이렇게 도움을 주는데 여기에 저염, 저당까지 합세한 고맙당 쌈장으로 바꿔준다면 살이 훨씬 더 빨리 빠지겠죠. 그동안 풍자님의 참치 쌈장을 따라는 먹고 싶은데 어떤 쌈장을 살까 고민 중이셨다면 고맙당 쌈장으로 정착하시면 됩니다. 덜찌 언니가 정말 강추해요. 제가 참치 쌈장뿐만이 아니라 이 고맙당 쌈장을 이용해서 정말 맛있는 만능 소고기 쌈장 레시피, made by 덜찌 언니 레시피인데요. 이 소고기 쌈장 레시피도 진짜 맛있거든요. 곧 컨텐츠로 다뤄드릴 테니까요. 정말 다양한 레시피로 물리지 않고 맛있게 다이어트 식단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구 소식과 선물 이벤트 알려드려야겠죠. 정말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할 때마다 고맙당 고추장 공구 요청이 정말 많았었어요. 좋은 것도 알겠고 맛있는 것도 알겠는데 언니 가격이 좀 너무 세요. 공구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 더 공구를 하면 이번엔 정말 많이 쟁겨놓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셨어서 가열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쿠팡에서 주로 그동안 구매를 하는데요. 쿠팡 할인가보다도 더 파격적이에요. 제가 몇 주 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에 미리 덜찌언니 공구가 알려드렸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가격에 만족하고 또 칭찬을 주셔서요. 덜찌언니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주식회사 특별한 맛 임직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덜찌 팬들을 위해서 정말 파격가를 이렇게 해주셨으니까요. 공구 기간도요, 원래 삼 일이었는데요. 덜찌 언니가 사 일로 하루 더 연장을 했거든요. 단 사 일간만 덜찌 언니의 공구 가격이 진행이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고맙당 고추장 쌈장은요, 무조건 이렇게 저렴한 기회가 있을 때 많이 쟁겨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난 첫 공구 이후로도 세일을 이렇게 잘 안 하는 브랜드인 줄 알았으면 쟁겨둘 걸 하셨던 많은 분들 계셨으니까요. 이번 기회 꼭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모든 상품은요, 무료 배송 이벤트까지 열고 있어요. 용량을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고맙당 쌈장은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이렇게 용량을 비교해 드리자면 이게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이게 삼백팔십오 그램입니다. 용량에 맞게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백오십 그램짜리는요, 두 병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두 병에 만 구천육백 원에 무료 배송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삼백팔십오 그램짜리 역시 두 병 세트로 저희가 공구 진행하고 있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대박이죠. 자, 그리고 공구 요청이 쇄도했던 고맙당 고추장은요, 가장 큰 최대 용량 오백 그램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요, 무조건 큰 용량 사시는 게 최고라는 생각입니다. 덜찌 언니가 오백 그램으로 꼭 하고 싶었어요. 이거는 한번 사두시면 정말 쓰임새가 많으니까요. 오백 그램 왕추천입니다. 역시 오백 그램 한 통에 만 구천팔백 원의 무료 배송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고요. 마지막 옵션 사 번은 덜찌 언니 세트죠. 덜찌 언니가 직접 구성한 세트인데요. 바로 고맙당 쌈장과 고맙당 비법 고추장을 함께 세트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용량은 삼백팔십오, 삼백팔십오 그램입니다. 이게 중간 사이즈로 큰 사이즈인데요. 요렇게 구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건 어디에도 없는 구성이니까요. 꼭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요, 아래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열 분께는 댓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댓글로 구매 인증해 주신 분 가운데 다섯 분, 그리고 일반 댓글 이벤트로 다섯 분, 이렇게 총 열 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고추장 다섯 분, 쌈장 다섯 분인데요. 무작위로 보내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벤트 발표 일정도 아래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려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맛있고 행복한 다이어트를 응원하는 덜찌 언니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맙당 쌈장 고추장, 얘들아 정말 고맙당! <laughs> 고마워, 고맙당!